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곡선 위의 점 P를 지나는 원이 X축의 양의 부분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하자. 점 P가 곡선을 따라 원점에 가까워질 때 직선 PQ의 Y절편은, 문제가 직선 PQ의 Y절편이 어디로 가는지 찾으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잘 보세요. 우선은 P점은 여기 위에 있는 점입니다. 그래서 P점의 좌표를 만약에 t, t제곱으로 둔다면, 자, 그러면 이렇게 됐습니다. 지금 우리의 목표는 얘의 y절편을 구해야 되는 겁니다. 맞지? 여기 y절편을 구하려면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됩니다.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한 점을 더 알아내야 돼. 그러면 여기 있는 x절편을 알아내면 되겠다. 그러면 x절편을 알아내려면 여기에 반지름을 알아야 됩니다. 원의 반지름. 됐습니까? 논리가. 그래서 원의 반지름을 구하자. 원의 반지름은 루트 t제곱 더하기 t 4제곱이다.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. 그래서 Q 좌표는 루트 t 4제곱 더하기 t, 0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y는 우선 x의 증가량 루트 t 4제곱 더하기 t분의 그 다음 y의 증가량은 x의 증가량 마이너스 t 하고 그 다음 y의 증가량은 마이너스 t가 됩니다. T제곱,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. 자, 그 다음 한 점 얘를 지나기 때문에 얘를 써도 되고, 그런데 여기 루트가 있으니까 좀 번거로우니까 이 점을 쓰는 게 더 편하겠다. 그래서 x 마이너스 t 더하기 t제곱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식 깔끔하게 우선 정리하지 말고 우선 우리가 구해야 될 것부터 확인하세요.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y절편입니다. Y절편이라는 것은 x가 0일 때 y의 값입니다. 그러면 y는 루트 t 4제곱 더하기 t 마이너스 t 분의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t가 됐기 때문에 곱하면 t 세제곱이 됩니다. 그럼 플러스 t제곱 됐습니까? 자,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보면 지금 t가 어디로 간다? T가 지금 0으로 가고 있습니다. T가 0으로 가고 있는 상황. 그럼 t가 0으로 갈 때 얘가 어디로 갈지 이제 확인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limit t를 0으로 보내면 됩니다. 자, 우선은 여기 식 유리화부터 합시다. 그러면 식부터 한번 정리하자. 유리화하면 이거 제곱에서 그 다음 이거 제곱을 뺀다. 그러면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을 빼게 되면 여기 t 제곱입니다. 맞지? T 제곱. 여기 t 제곱입니다.
자, 그래서 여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t 4제곱만 남는, 맞지? 그래서 분모는 t 4제곱만 남게 되고, 그 다음 분자는 t 세제곱에 루트 t 4제곱 t제곱 플러스 t 이렇게 된 상황. 그 다음 여기는 t제곱 이렇게 됐어요. 식을 깔끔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극한을 보냅시다. 3개 3개 날리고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여기 식들을 이제 t로 나누게 되면, 자, t를 여기에 나누면 여기는 어떻게 된다? T제곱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지, 맞지? 그래서 t제곱 되고 그 다음 t제곱 들어가면 1이 됩니다. 얘 t로 나누면 1이 되고 그 다음 더하기 t 이렇게 된 상황. 자, 그랬을 때 이제 limit t를 0으로 보내면, 그러면 0 보내면 1 되고 여기 1 있고 얘는 0으로 가서 답은 2.